안녕하세요. 서귀포시에서 양승철 소아청소년과를 운영하고 있는 양승철입니다. 오늘은 한밤중에 갑자기 부모님들을 당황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 중에 하나인 급성 후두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급성 후두염은 특징적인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밤에 갑자기 잘 자다가 아기가 갑자기 개가 짖는 것처럼 컹컹거리는 소리를 내면서 개 짖는 기침 소리를 내고, 그리고 목소리가 갑자기 확 쉬면서 숨을 들이쉬지를 잘 못하는 그런 증상이 있는 호흡곤란 증상을 유발하는 그런 질병입니다. 호흡곤란이 어떤 식으로냐면, 급성후두염은 하기도의 질환이 아니고 상기도의 질환이기 때문에 이 목이 있는 이 부위에, 성대에 있는 부위에 후두가 염증이 생기면서 갑자기 부어오르고, 그러면서 기도가 좁아지게 됩니다. 기도가 좁아지면 당연히 목을 조르는 것처럼 숨을 잘 못 쉬게 되는 호흡곤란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기들한테 몇 안 되는 굉장히 위험한 질환 중에 하나에 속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호흡곤란이 나타나게 되는데, 목을 조르는 것처럼 숨이 들이쉴 때 이렇게 호흡곤란을 나타내는 소리가 들리게 된다면 빨리 응급실에 데리고 가셔서 처치를 해 주셔야 되는 굉장히 소아과에서는 중요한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급성 후두염은 방치하게 되면 사망에 이르는 수가 있는 질환이어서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는 질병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증상, 컹컹거리는 기침, 그리고 목소리가 갑자기 확 쉬고 숨을 잘 들이쉬지 못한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빨리 응급실에 데려가서 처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 급성 후두염은 왜 발생하느냐? 세균성 감염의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성 감염의 문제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DPT 접종할 때 디프테리아가 D의 DPT거든요. 그래서 이 디프테리아 세균 감염이 오면은 거의 숨을 잘 못 쉬는 정도가 너무 심해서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예방접종에 의해서 이 디프테리아 감염에 의한 세균성 급성 후두염이 많이 줄어들어서 그렇게까지 심하게 갑자기 진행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에 의해서도 급성 후두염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 급성 후두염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바이러스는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 독감 바이러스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근데 para라는 것은 라틴어로 의학용어로 쓸 때 그 주변이나 근처에 비슷한 그런 종류를 얘기하는 거라서요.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라고 하면 인플루엔자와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는 그런 바이러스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작년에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한참 유행한 적이 있어서 엄마들이 파라바이러스, 파라바이러스라고 많이 얘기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급성 후두염의 원인 중에 거의 75%를 차지합니다. 급성 후두염이 많이 유행하게 되면 저희가 아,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도는 것 같구나 이렇게 짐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엄마들에게 급성 후두염 증상 비슷한 증상만 보여도 밤에 주의하시도록 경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이 급성 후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의한 급성 후두염으로 인해서 제주에서 한 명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급성 후두염 증상이 있다면 혹시 주변에 코로나 감염 의심 환자가 없었는지 확인해 보실 필요도 있고, 필요하다면은 검사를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즘 최근까지 많이 유행했던 독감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역시 급성 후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독감이 많이 유행하게 되면 급성 후두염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독감 치료 시에 가장 또 조심하셔야 될 증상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1월부터 2월까지 RS 바이러스라고 많이 유행을 했었습니다. 이 RS 바이러스는 Respiratory Syncytial Virus라고 그래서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RS 바이러스는 주된 증상이 모세기관지염입니다. 모세기관지염은 주로 두 돌 이전에 어린 아이들한테서 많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심한 고열과 심한 기침, 호흡곤란을 유발해서 아기들이 나타내는 기침 증상 중에서 가장 심한 증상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리고 호흡곤란이 약을 써도 잘 듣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지속돼서 입원 치료를 요하는 경우가 많은 바이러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 1월과 2월 초에까지 RS 바이러스가 유행하면서 이 급성 후두염 환자 숫자가 많이 늘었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바이러스가 급성 후두염을 유발할 수 있지만 주 원인은 역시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급성 후두염 증상이 나타난다면은 독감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같이 해서 확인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급성 후두염이 오게 되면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 집에서 제일 먼저 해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가습기 치료입니다. 특히 뜨거운 가습기를 사용하시면 기도의 부종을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차가운 가습기를 꼭 사용하도록 하시고요. 가습기를 그냥 방의 습도를 올려주는 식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얼굴에다 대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분무를 해주셔야 됩니다. 습도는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올려서 100%로 세팅을 하시고 하시면 좋겠지만 100%까지 올라가기는 거의 힘들고요. 이 급성 후두염 증상이 있어서 예전에 응급실에 가게 되면은 가장 중요하게 시작하는 치료가 이 가습기에 의한 습도를 올리는 치료입니다. 심한 아이들의 경우에는 조그만 텐트를 쳐가지고 그 안에다가 가습기와 아기를 같이 놓고 습도를 최대한으로 올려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치료법들 많이 썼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도 그런 치료법을 쓰긴 하지만 집에서는 가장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가습기 치료입니다. 얼굴에다가 가습기를 대고 최대한으로 찬 가습기를 계속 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도 호흡곤란이 좋아지지 않으면 물론 응급실에 데리고 가셔야 되겠고요. 병원에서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네블라이저, 즉 호흡기 치료입니다. 이 호흡기를 통해서 스테로이드 제품을 투약을 하게 되면 스테로이드가 부종을 빨리 완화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숨쉬기가 금방 편해지고 아기의 호흡곤란이 금방 사라지는 그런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테로이드 먹는 약이라든가 스테로이드 주사요법, 그리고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에피네프린을 호흡기로 투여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증상이 엄마 아빠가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증상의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으로 컹컹거리는 기침, 그리고 목소리가 갑자기 확 쉬고 숨을 들이쉴 때 숨을 잘 쉬지 못하면서 이런 끽끽거리는 소리를 낸다면 이때는 바로 밤에라도 응급실에 데리고 가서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급성 후두염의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 우리 몸의 스테로이드 농도가 주간 야간으로 이제 자연적으로 변화하는 몸속의 스테로이드가 있는데 그게 야간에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꼭 밤 12시 넘어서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아침 되니까 애가 좀 말짱해 보고 잘 놀아서 그냥 놔두면 다음날 밤에 또 증상이 새벽에 반복되고 호흡곤란으로 위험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급성 후두염 증상이 왔을 때는 지체하지 마시고 응급실에 데리고 가시거나 아니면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다음날 아침 일찍 소아청소년과 외래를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다행히 급성 후두염은 치료만 잘 받으면 그렇게 경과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보통 급성 후두염으로 인해서 호흡곤란이 올 수 있는 시기가 한 3일 밤 정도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적절하게 치료를 해주시면 위험한 질병으로부터 우리 아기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 급성 후두염 증상 항상 잘 기억해 두시고 우리 아기에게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바로 처치를 받을 수 있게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